오늘 영상을 봤는데 미국에 있는 학생인데 한국에서 이렇게 거리 공연이라 그래요. 그걸 버스킹이라 그러는데 거리에서 이렇게 공연하고 이런 걸 버스킹이라 그래요. 그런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뭐 좋은 것만 이렇게 보여줬겠지만 또 나쁜 것도 있겠죠. 쟤 왜 저래? 저 시커먼 애가 저 뭐 하는 거야? 에이, 또 예수쟁이 왔네. 이럴 수도 있겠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그 감동을 받았어요. 그죠? 은혜를 통해서. 복음은 그런 거예요. 복음은 good news죠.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걸 뉴스인데 복음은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인데 어떤 사람은 에이 그냥 복음 또 복음이네 이런 사람들, 그냥 so so야. 그리고 어떤 사람은 복음이라고 딱 얘기했는데 나쁜 소식이야. 아이고 배드 뉴스. 아이 나 예수쟁이들 싫어. 이렇게 세 가지 부류가 있어요. 자, 우리 Remnant들에게는 이 복음이 어떤 소식으로 들리세요? 자, 오늘 목사님이 설교 말씀을 하는데 어떤 소리로 들리세요? 아예 그냥 so so. 에이 나는 싫어. 뭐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복음은 모든 사람을 살려요. 여기에 있는 우리 최준섭이라는 이 미국 학생은 하나님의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고 나의 것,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 최고 영광 돌리는 일에 한국에 왔대요. 그런데 내가 한국에 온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내주셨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 이 복음에 반응하고 복음에 집중하고 복음을 알았을 때 내 삶이 풍성해져요. 목사님은 너무나 이 복음이 예전에는 so so였어요. 왜냐면 잘 몰랐어요, 복음을. 그런데 복음을 진짜 알고부터는 목사님은 최고예요. 목사님의 주인이에요. 이 복음의 인생이 목사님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어요. 목사님이 여기서 레크레이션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또 이렇게 조용히 해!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빈 모습도 있어요. 뭐 헤어스타일도 약간 이상해졌다가 <laughs> 실수도 해요. 그래서 목사님의 주특기가 뭐냐? 실수예요. 그래서 실수를 통해서 많은 어려움도 겪었어요.
그런데 이 복음은 많은 사람을 살려요. 그래서 목사님을 살리고 목사님 인생에 주인으로 바뀌었을 때 모든 것이 변하게 되었어요. 그래요. 목사님이 이렇게 사실 나이가 좀 됐어요. 옛날에 배조연 전도사님이라고 그 전에 있는 전도사님은 더 아름다운, 그 전에는 또 많은 분이 계시는데 목사님이 왜 우리 산돌 렘넌트들에게 유초등부를 맡겼을까? 그죠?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그거는 목사님 안에 다른 훌륭한 분도 계시는데 더 훌륭한 메시지도 계시는데 목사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이 달란트, 이 복음의 귀중함을 알리는 것이 목사님의 가장 큰 목적이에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복음이 주인이 되고 복음이 각인이, 즉 옛날에 있던 내 세상적인 각인들이 복음으로 됐을 때 아까 그 미국 청년들이 한 그 역사보다도 더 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1학년, 그죠? 2학년, <laughs> 저요. 다 숫자도 좀 작아요. 그런데 어떤 면에서 봤을 때는 1학년 A, 저기 조그만 애들 시시해. 안 그래요. 하나님이 요셉을, 하나님이 다윗을, 사무엘을 어렸을 때부터 복음을 한 이 전도자의 비밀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한 나라를 구하고 한 세계를 다 구해버렸어요. 놀라운 일이죠. 목사님의 생각이 에이 여기 1학년 에이 뭘 할 줄 알아 라고 했다라면 목사님은 그 수준일 거예요. 근데 목사님은 우리 여기는 렘넌트들이 정말로 이 복음의 주역, 세계 복음화와 세상 살리는 주역은 누구냐? 이 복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목사님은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것을 알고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그렇다면 복음이 뭘까요? Good news예요. 그럼 복음의 내용은 뭘까요? 복음의 내용. 복음은 무슨 뜻일까요? 아까 그 찬양 부른 이 청년은 복음 good news라고 내었는데 찬양을 막 부리는데 글쎄요, 구체적인 내용은 잘 얘기를 안 해준 것 같은데 우리 렘넌트는 혹시 알까요? 복음의 주제, 내용이 뭘까요? 복음의 내용 아는 사람? 복음이 뭘까? 좋은 소식이 뭘까? 아는 사람? 뭐가 좋은 소식이에요? 그래요. 우리 예진이가 조그맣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됐다 이런 말이 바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에요.
아, 이게 무슨 기쁜 소식이에요? So so, 그냥 그저 그래. So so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지금 장난하고 있을 거예요. 예수님? 저거 아는 거, 이런 사람들은 하품하고 있을 거예요. 그죠? 예수님이 그리스도, 에이, 나 이런 관심 없어. 딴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정말로 내가 알길 원하고 집중하는 어린이들은 반드시 이 친구들은 승리의 자리에 있을 겁니다. 예수님은 이름인데 그리스도는 직분이죠. 우리 애들 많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란 뜻이죠. 여호수아, 이거 다 구원자. 자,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구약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기름을 붓기 위해서 예수님이 안 왔기 때문에, 예수님이 왔으면은 예수 그리스도 하는데 예수님이 안 왔기 때문에 세 사람에게만 직분 가진 사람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왕, 제사장, 선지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부었는데 왕은 바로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왕, 제사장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제사장 대신 용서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분, 선지자는 바로 우리의 미래를 만난, 즉 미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길을, 즉 예언을 하고 선포를 하고 하는 사람이 선지자예요. 이 세 사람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뭘 부었다? 네, 가장 중요한 머리에 그런 기름을 부은 거예요. 그렇죠? 미국 대통령이 맨 처음에 당선이 되면 성경에 얽고 나는 미국을 위해서 이렇게 선서를 해요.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의식이죠. 이런 것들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됐단 말은 단번에 이 세 가지를 예언한 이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왕으로 제사 선에서 인간의 모든 문제 해결자란 말은 무슨 말일까요? 난 돈이 없어요. 나는 공부를 못해요. 나는 배경이 안 좋아요. 나는 뭘 잘해요. 이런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은 영적인 사단 마귀가 있어요. 사단 마귀가 지금도 오늘을 잡고 있어요. 죄는 우리가 왜 안 되는가? 운명 사주팔자가 아니라 아담 하와의 이 죄, 원죄 조상죄 때문에 우리의 과거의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무엇 무엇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미래인데, 달란트인데, 꿈인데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비전을 바라보고 하나님 만나는 미래를 바라봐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현재, 과거, 미래, 인생의 모든 문제의 영적인 비밀을 그리스도가 해결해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 이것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이걸 알지 못하고 무조건 찬양하고, 이거 알지 못하고 무조건 막 성경 다 암송하고, 이거 뭐 알지 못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어떻게 된다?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뭐예요? 다 이해를 하고, 그래서 그 의미를 알고, 그래서 인생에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 이 말이 성경의 모든 것이구나 하는 것을 딱 알아야 돼요. 자, 그런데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예요. 알겠죠? 우리 렘넌트들 지금도 1학년, 6학년이지만은 나이가 먹은 사람도 이제 나이가 많이 먹어서 돌아가시는 분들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지옥 가게 돼 있어요. 인생에서 계속 정신적인 영적인 문제로 시달리게 돼 있어요. 대통령인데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모른다. 연예인인데 최고의 텔레비전 연예인인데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지 못했다. 알지 못한다. 이 사람은 뭐예요? 지옥의 백성, 마귀에 시달리는 백성. 결국은 정신적인 영적인 문제 때문에 죽음의 백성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복음 안에 성장하는 기쁨이라는 것은 뭘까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분명히 우리는요, 내가 막 찬양하고 막 기뻐하고 흉내는 낼 수가 있지만 내 안에 예수님에 대한 이 평안함과 예수님이 알지 못하는 열매가 없고 기쁨이 없습니다. 내가 뭐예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으로. 알겠죠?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어렸을 때부터 알 수 있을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 왕, 참, 제사장, 선지자. 그런데 기름 부음을 받은 자한테는 좀 어려운 말이기 때문에 못 알아줄 수 있겠는데 아마 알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뭘까요? 이 의미예요. 어린이도 연예인도 대통령도 할아버지도 장로님도 목사님도 누가 필요하다? 예수가 그리스도의 의미를 알고 내가 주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 되지 않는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앞에 있는 유향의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긴 하더라도 그 영적인 부분들은 전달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대통령인데 나라를 다스리고 모든 권력을 얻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 알아도 주인이 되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비참한 인생으로 바뀌어요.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그랬어요. 장로님이 대통령이 돼도 결국은 하나님의 응답을 별로 누리지 못하는 인생을 살게 돼요. 자, 우리 렘트 여러분들, 오늘 너무나 중요한 이 복음 안에서 있는 기쁨이란 것은 기쁨 이전에 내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래서 그 복음의 내용을 알고, 그래서 이 주인이 되는 인생. 그래서 오늘 우리 윤서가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목사님 말씀에서 주인 바뀌게 해달라고. 아, 예, 그렇습니다. 우리 성령인들을 참 잘 받고 있죠. 자, 그래서 대언자 예수님이라 그래요. 대언자. 대언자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네, 변호한다, 대언한다, 대신 이야기해주는 사람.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 우리 친구들, 많은 사람들이 이 나, 또 나예요. 현실을 보고 자꾸 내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 친구나 많은 사람 앞에 웃고 있지만 나는 혼자 있으면 외로운 사람이 많을 거예요. 목사님 옛날에 그랬어요. 남들 앞에서도 안 웃었어요. 목사님 내성적이라서 얼굴 딱 찡그리고 있고 말 안 하고. 말 안 하면 중간에 가니까. 왜냐면 내 안에 들통날까 봐. 목사님은 굉장히 내성적인 성격이었어요. 폐쇄적인 성격도 있었고 사이코패스적인 성격도 있었어요. 목사님은. <laughs> 왜 그럴까요? 나라는 이 존재가 성경에 있는 나가 아니라 자꾸 나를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고 옆에 있는 친구를 바라보고 또 세상 기준이 공부 잘하는 사람만 칭찬하는 것 같고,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막 조금 귀여웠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막 올라가니까 공부도 안 되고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뭐 목사님이 완전히 이상한 사람이 바뀌었어요. 이 죄에 눌려 있어요. 나는 왜 안 될까? 막 이런 거, 죄책감. 뭐 조금만 잘못하면은 혼나고, 그러니까 하기 싫고 그래요. 자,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 우리에 대한 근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근본 대신 예수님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이 뭘까요? 영적인 비밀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누구도 빼앗을 자가 없다고 하나님은 분명히 얘기해 주셨어요.
자, 우리 Remnant 여러분들이 내 자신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엄마 아버지보다도 더 전능하시고, 그래서 우리 Remnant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것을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죄책감이라 그래요. 과거에 있는 이 사단이 우리를 계속해서 모르게 해요. 뭘 모르게 할까요? 영적인 비밀을 모르게 해요. 지금 현실에 있는 부분만 속이게 해요. 사단은 속이는 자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이는 부분을 통해서 우리를 속여요. 속이는 자라 그래요. 계속해서 우리는 뭐예요? 복음 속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계속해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이따가 목사님이 결론을 얘기할 때 우리는 그러면 어디에 집중을 하고 어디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까? 매일매일이에요. 이 사단 마귀는 지금도 속이는 자예요. 거짓말장이, 거짓의 아비. 이게 헷갈려요. 우리 안에 각인된 자꾸 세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집중하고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복음 앞에 집중할 때 내 영과 마음과 생각과 공부까지도 내 달란트까지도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모든 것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예수님 앞에 집중하는 것, 매일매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것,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목사님 이번에 집중훈련했죠? 수련회했죠? 이런 많은 것들은 그냥 어떤 하나의 훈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수련이고 훈련이에요. 근데 우리는 잘못 알았어요. 목사님도 수련회 말씀 듣고 수영장 가고 놀고 레크레이션하고 게임 받고 그 다음부터 피곤해. 그 다음부터 1년 동안 죽어 있어. 그렇다 또 수련회다 그럼 또 막 신나. 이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뭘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이거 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 방학 동안에 우리가 계속 집중하고, 왜 그럴까요? 체질되기 위해서. 알겠죠? 우리의 체질이 복음의 체질. 자, 우리 친구들, 내가요 영적으로 이렇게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운동하는 것, 혹시 운동 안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예, 나중에 많은 사람들 하버드 대학, 막 서울대학 이런 애들은, 이런 사람들은요, 어떻게 돼요? 하룻밤 새는 게 아니라 7일 밤 막 계속 밤을 새서 공부를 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머리 때문에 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복음이 없어서 지고 이런 거 아니에요? 체력 때문에 지게 돼 있어요. 사람이 몸이 허약하면 생각이 어떻게 돼요? 완전히 무너져요. 오늘 공경전 선생님이 9시 예배 드리고 못 버티겠대요. 그래서 11시에 못 드리기 위해서 찬양해달래요. 왜 그럴까요? 몸이 아파서 갑자기 급체를 하셨대요. 몸이 아프면 이렇게 우리 친구들 운동이라는 걸 그냥 관가히 하지 마세요. 알겠죠? 놀고 막 이런 거하고 달라요. 운동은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거. 네, 목사님은 이렇게 운동을 저도 싫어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수영이라든가 탁구라든가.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학업이라는 게 있죠. 학업, 공부. 공부는 우리의 달란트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달란트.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알고 운동을 하고 학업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가장 되어지죠. 달란트가 발견되어져요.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전도라는 부분들이 이제 나오게 되죠. 자, 우리 친구들, 내가 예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알았는데 이렇게 준비됐는데 하나님이 여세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내가 하면은 내가 열심히 해서 연예인 됐어요. 대통령 됐어요. 박사가 됐어요. 요리사가 됐어요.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이 힘을 주니 어떻게 돼요? 그런 서밋의 자리로 가는 거예요. 오늘 동영상을 본 그 미국에 있는 오하이오주 학생이 한국에 와서 왜 쓸데없이 그렇게 미친 짓을 할까요? 하나님이 그런 힘을 주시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생명 살리려고. 핍박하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는데 그걸 보면서 하나님이 예비된 그 사람을 통해서 응답 주시는 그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그 미국에 있는 학생처럼 밖에 나가서 이태원 앞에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쟤 약간 미쳤다 그럴 거예요. 재훈이가 물론 미안한데 이렇게 수영을 하도 많이 해서 까마잡잡해. <laughs> 가서 이태원 앞에서 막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할 수도 없을 거예요. 쟤 뭐야? 재훈이는 지금 엄마 아빠 학교 다니면서 분명히 나의 부분을 찾아다니면서 우리가 세계복음화하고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뭘 주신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거 하고 있으면은 나의 것이 발견되어진다. 자, 우리 친구들 그 의미를 잘 알아야 돼요. 껍데기를 잡으면 안 돼요. 예수님이 내가 주인 되지 않으면 계속 껍데기를 잡아요. 영향, 이상한 사람이 되죠.
전에 먹는 음식인데 뭘 먹느냐? 뭐든지 다 껍데기를 먹어. 바나나도 껍데기 채 먹고 하다못해 게 있죠. 맛있는 게도 먹을 때 안에 걸고 먹어야 되는데 껍데기를 막 씹어 먹어. 으그작 으그작. 그것도 여자가. 깜짝 놀랐어요. 조개를 먹는데 조개 알을 먹고 껍데기를 또 먹어. 저 사람이 약간 영적 문제가 있는 건가 <laughs> 도대체. 그래요. 우리 친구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거를 신학교에서 공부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중요한 의미를 아는 것, 이 중요한 의미보다 더 잘 아는 것, 내가 주인 되는 것. 왜 내가 주인이 안 되느냐? 또 우리 안에 이런 많은 문제가 있어요. 문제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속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려는 사인이에요. 자, 오늘 이 시간에 화목제물이라는 거 있어요. 화목제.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남과 제사를 통해서 하나게 하는 이 피의 언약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동물을 통해서 짐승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그런 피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게 해주셨는데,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화목제가 됐다. 사랑의 하나님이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뭐에다? 모든 것을 주셨어요. 자, 우리 주연아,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많은 사람 앞에 이렇게 혼자 떼어준 소리는 그거는 어떤 행위죠? 그건 잘못된 거 알죠? 그 잘못된 거고 공중도덕에도 어긋나는 거고, 친구들이 아우 재현이는 주연이는 똑똑해서 저럴까? 그렇게 생각 안 하겠지. 선생님은 아우 제가 좀 유일성을 가졌을까? 이거 아니겠지, 주연아? 그건 나쁜 행동이지. 그지? 자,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 다 이루었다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잡아야 될 거예요. 자, 오늘 시간에 중요한 내용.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될까요? 복음 안에 성장하는 기쁨이라는 목사님의 말씀을 주셨는데 내 안에 왜 기쁨이 없습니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이 복음을 우리 렘넌트들 어리지만은 잘 이해하시고 이 내용을 알고, 그래서 그 복음이라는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대언자가 되시고, 그래서 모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가 죄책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시는, 그래서 화목제로 오셔서 예수님이 다 이뤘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것이에요. 자, 세 번째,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포도나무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가지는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렘넌트들이에요. 하나님 자녀된 사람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이 말은 바로 뭘까요? 바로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 붙어 있어야 돼요. 내가 포도나무의 열매는 어떻게 맺혀진다? 가지에 붙어 있을 때. 떨어지는 날 어떻게 된다? 죽게 돼 있고 열매를 맺지 못하게 돼 있어요. 의미를 잘 아세요, 우리 친구들. 포도나무는 예수님이고 나는 가지인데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구나. 나는 지금 잘 안 되고 나는 지금 잘 모르더라도 내가 붙어 있는 예수님을 말씀으로 기도로 내가 집중하고 매일매일 했을 때 어떻게 된다? 열매는 맺게 돼 있다. 이걸 꼭 잡으세요. 그래서 내가 집중을 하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에 대한 이 규모를 세우는 것, 영적인 규모와 이런 운동과 학업과 또 내 안의 달란트를 가지고 내가 집중하는 것, 규모를 세우는 것, 이것이 우리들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이에요. 마지막으로 결론이 뭘까요? 왜 이런 일을 할까요? 생명 살리려고. 우리 엠트 여러분들 생명 살리기 위해서. 자, 나는 커서 무엇 무엇이 되고 싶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처음이기 때문에 모르는데 기도 제목을 반드시 잡아요. 나는 세계복음화, 많은 사람에게 생명을 전하고 생명을 갖기 위해서 그런 사람이 되겠어요 라고 기도 제목을 잡고 내가 공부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승리하고 또 집중훈련 받은 친구들, 집중훈련 훈련으로 끝나지 말고 그 이후에 우리가 이제 계약을 하고 친구들하고 만나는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돼요? 집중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음을 주시고 세상은 어른들이 너무나 많은 전쟁과 영적 문제와 자살과 우울증 때문에 고난당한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무엘처럼 다윗처럼 요셉처럼 부르시고 예수님을 알게 하셔서 그 생명이 우리 안에 렘넌트들 안에 심어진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그래서 한 시대의 세계복음화에 사람 살리는 일에 주역이 되는 우리 렘넌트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